반갑습니다. 수학의 정석 차현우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이제 새로운 단원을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 교재 사십육 페이지 어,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라고 하는 파트인데요. 어, 요 삼 단원부터 이제 쭉 미분이 시작이 돼. 어, 미분이 시작이 되는데 여러분들 아마 받아들이기 힘들 거예요. 왜냐면 지금 이게 삼 단원의 미분의 미자도 나오지도 않거든요. 극한의 극자도 나오진 않습니다. 근데 덧셈 정리인데 왜 미분이 사용되느냐, 이런 것들을 이제 선생님이 좀 이따 이야기를 할 건데, 어쨌든 카테고리상 삼 단원부터 뭐 뒤에 적분 나오기 전까지 십일 단원인가요? 십, 잠깐만 확인하겠습니다. 십이 단원까지 어, 전부 다 미분입니다. 이거 몇, 어, 열 단원이 미분인 거야. 이 미적분 과목이 총 열아홉 단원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중에 열 단원이 미분이니까 미분이 굉장히 볼륨이 큰 거고요. 어, 이런 걸 배울 거야. 우리가 지금 새로운 함수들을 배울 건데 그 새로운 함수가 이제 수학원에서 지수함수, 로그함수, 삼각함수, 그죠? 이 그래프들을 배웠단 말이야. 그럼 이제 이런 함수들을 미분도 하고 적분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려면 순서가 뭐냐? 먼저 이 함수들에 대한 극한을 먼저 배우셔야 돼. 이걸 이제 뭐 사, 오 단원 공부할 때 배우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거기에다가 미분계수의 어떤 연산을 하기 위해서 무언가 하나 더 배워야 되는데 그게 바로 이 삼 단원의 삼각함수 덧셈 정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 단원 뭘 배우느냐? 딱 하나만 이야기하겠습니다. 사실 어, 디테일한 내용은 되게 많지만 여러분은 딱 하나만 알면 돼요. 이런 거 배우는 겁니다. 삼각함수가 뭔지는 알죠? 사인, 코사인, 탄젠트. 그치? 여기다가 이 각이 더하기나 빼기로 연결되어 있는 것을 어떻게 풀었을 것이냐를 배우는 게 삼 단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께서 이 삼 단원 시작할 때 이게 미분화 관계가 돼 있다 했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제 왜 미분화 관계가 돼 있냐? 여러분들 미분계수의 정의 알고 있습니까? 수투에서 배웠잖아요. f prime x 정의 알고 있습니까? 이거죠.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의 x 더하기 h 마이너스 fx 이렇게 쓰는 거 알고 있습니까? 오케이. 그러면 이 에프엑스가 사인 함수라고 쳐볼게요. 자, 쌤이 그냥 함수 에프엑스는 sin x야. 어, 이런 함수라고 쌤이 가정을 해보면은 이게 뭘로 바뀌냐면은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sin의 x 더하기 h 마이너스 sin x. 자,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는 sin의 x 더하기 h를 풀어서 쓸 수 있어야지만이 요 연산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f prime x를 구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요 연산을 지금부터 이제 하는 게 삼 단원인 거예요. 삼 단원의 목표는 딱 하나입니다. 삼 단원 자체도 물론 중요해. 이 삼 단원 자체에서 기하 관련된 문항들이 뭐 수능에 내신 되게 중요하게 나오거든요. 근데 그거와는 별도로 어, 미분 전체 단원에서 이 삼 단원의 포지션, 뭐냐? 삼각함수 사인, 코사인, 탄젠트 함수를 이런 식으로 각이 더하기나 빼기로 연결되어 있을 때를 풀었을 수만 있으면 요 극한 연산을 할 수가 있고, 다시 말하면 우리가 에프프라임 엑스를 구할 수가 있고, 다시 말하면 사인 함수를 미분할 수 있다. 아, 이게 이제 우리의 목표가 되겠습니다. 뭐 결론부터 말하면 이걸 다 연산하고 정답은 코사인 x가 되어서 아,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이구나를 배우게 되는 거예요. 뭐 미분이 뭔지는 알고 있죠. 그죠? 예. 그러니까 이제 이런 내용들을 이제 배우는데 그것을 구성하고 있는 수많은 디테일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걸 전개하게 되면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더하기 코사인 알파, 사인 베타 되는데 왜 그렇게 되는지 뭐 이제 오늘 다 증명을 할 겁니다. 뭐 증명을 할 것이고, 뭐 그거와는 또 별도로 요 단원 자체에서 이 사인의 덧셈 정리와 관련된 뭐 코사인, 탄젠트 관련된 어떤 기하적인 활용 문제들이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도 어 다른 단원 연계성하고 별도로 어 이 단원만의 유니크한 내용이고 어 공부를 할 거고요. 자, 되겠습니까? 먼저 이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론적인 내용은 한 네 가지가 있어요. 뭐 첫 번째는 어, 새로운 삼각함수 정의, 시컨트, 코시컨트, 코탄젠트 뭐 이런 걸 정의하는 거. 두 번째는 방금 했던 덧셈 정리. 세 번째는 삼각함수 합성. 어, 네 번째는 배합 공식, 방합 공식. 아, 뭐 다섯 개가 더, 하나 더 있네요. 마지막은 뭐 삼각함수 포함된 방정식, 부등식 뭐 이런 것들을 이제 하는데, 어, 그 중에서 이제 진짜 핵심이 되는 건 두 개 정도 있습니다. 자, 우선은 간단하게 어, 삼각함수를 새롭게 정의를 해볼게요. 어, 우리가 사인, 코사인, 탄젠트가 뭔지는 알고 있죠. 그렇죠? 정의를 할 때 보통 원을 가지고 정의를 하는데 원을 모른다고 하더라도 좀 좌표 평면상에서 어떤 점을 하나 잡아요. 이게 원점 사이의 거리를 우리가 R이라고 표현하게 되면은 이 점의 좌표를 우리가 x, y라고 놔볼게. 그리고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동각을 세타라고 놓게 되면은 우리가 이거는 이제 수학 원에 나오지. 사인 세타의 정의가 뭡니까? r분의 y 좌표. 맞나요? 코사인 세타가 뭡니까? r분의 x 좌표. 탄젠트 세타가 뭡니까? x 좌표분의 y 좌표라고 쓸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이용해서 뭐를 구하느냐? 이것의 역수에 해당하는 걸 새롭게 정의하는 겁니다. 왜 정의하냐고 물어보시면, 아니 역수면 그냥 역수하면 되는 거지. 왜 이게 이제 미분하는 과정 또는 적분하는 과정에서 이 역수가 포함된 삼각함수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새롭게 용어를 좀 짧게 만든 거야. 얘를 역수, 역수를 취하게 되면은 y분의 r이잖아요. y좌표분의 예, 요 동경에 해당하는 요 뭐냐, 원점 사이 거리, 길이. 그래서 거리 값은 얘는 사인 역수를 우리가 코시컨트 세타라고 정의합니다. 외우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거 x분의 r 역수를 취하면은 이 값은 코사인 역수, 다시 말하면 시컨트 세타라고 정의합니다. 탄젠트 역수는 우리가 코탄젠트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코탄젠트 세타는 y분의 x, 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새로운 삼각함수를 정의하는 거야. 정의니까 이거는 받아들이셔야 돼요. 단 그냥 외우는 게 아니야. 뭐 어, 사실 이번 단원에 공식이 진짜 많이 나옵니다. 선생님이 되게 미안하면서도 여러분이 양해를 했으면 좋겠다 생각하는 게 어, 공식이 되게 많이 나와요. 되게 많이 나와서 어, 선행을 하는 수험생들, 여러분 선배들 중에 선행을 했어. 어느 단원이 미적분에 제일 어렵냐 물어보면은 삼각함수라고 이야기를 해. 이게 왜 그러냐 봤더니 삼각함수는 공식이 너무 많이 나와요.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야. 어? 근데 어떻게 판단하시냐면은 아, 삼각함수는 공식만 외우면 끝이야 그냥. 다른 단원은 어떤 개념을 알아도 이거를 활용하는 수많은 사례들이 있기 때문에 배우고 완강했고 뭐가 끝났지만 수능에 나오면, 뭐 내신에 나오면, 시험에 나오면 계속 틀리는 거야. 근데 삼각함수는 초기 진입장벽이 높아요. 근데 그 계단을 딱 올라서면 그게 끝이야 그냥. 그게 뭐냐? 바로 공식을 유도하고 공식을 외우는 과정. 아마 이번 단원만 하더라도 공식이 한 이십 개 정도 나올 거예요. 벌써 지금 정의가 새롭게 나왔죠. 이거 그냥 하나로 놓을까요? 하나로? 네, 벌써 하나 나왔습니다. 근데 이거 그냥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재밌는 건 S를 역수로 취하면 C로 시작하고요. C를 역수로 취하면 S로 시작하고요. 어, 여기 다 바뀐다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네, 탄젠트는 코탄젠트. 되겠습니까? 이렇게. 자, 그리고 이로부터 파생되는 공식이 있습니다. 자, 공식 첫 번째. 어, 이 뒤에 나와 있는데 그냥 보면서 할까요, 이렇게? 자, 코시컨트, 시컨트, 코탄젠트. 자, 이로부터 파생되는 공식이 두 세트가 더 있습니다. 첫 번째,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인 거 알고 있습니까? 그렇죠. 이거는 이제 우리가 수학을 배웠잖아요. 그러면 코탄젠트는 이거 역수기 때문에 코스, 아니, 사인분의 코사인이라는 공식이 나오게 됩니다. 뭐 외우고 말 것도 없지. 이해가 되면 바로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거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은 시컨트 제곱, 일 플러스 코탄젠트 제곱은 코시컨트 제곱. 와, 이 식이 뭐지? 뭐시, 뭐지? 우리가 알기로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일인 거 알고 있습니까? 오케이. 자, 그럼 이 식의 양변을 어떻게 하느냐? 이 식의 양변을 양변을 쌤이 사인, 아, 코사인 제곱으로 나눠볼게요. 그럼 이 식은 코사인 제곱분의 사인 제곱이니까, 자, 코사인 제곱분의 사인 제곱이 되고요. 여기는 일이 되고요. 여기는 코사인 제곱분의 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뭔지 알겠어요? 양, 어, 양변을 코사인 제곱으로 나누는 거야. 그러면 코사인분의 사인 탄젠트니까 이 식은 탄젠트의 제곱이 되고 여기 일이고요. 여기는 코사인 제곱이니까 시컨트 제곱에서 이 식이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알겠습니까? 자, 또 이 식에서 이 식의 양변을 사인 제곱으로 나누시면은 이 식은 사인 제곱 분의 코사인 제곱. 아, 잠깐만요. 일을 먼저 쓸까요? 순서를 맞춰가지고. 네, 앞에 건 그냥 일. 뒤에 거는 사인의 제곱분의 코사인 제곱 이퀄 사인 제곱분의 일이 되면서 어, 사인분의 코사인이 코탄젠트이기 때문에 코탄젠트 제곱이 되고 여기는 사인분의 일이 코시컨트니까 이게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 식을 따로 외우셔야 돼요. 특히나 학생들 헷갈리는 게, 아, 일 플러스 시컨트 제곱이 탄젠트인가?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이 시컨트인가? 이게 헷갈리더라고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선생님이 중학교 다닐 때, 아, 고등학교 다닐 때인가? 어, 선생님 수학 선생님께서 이렇게 말했어요. 얘들아, 이거 외우기 헷갈리면은 이렇게 외워보러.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은 시컨트 제곱은 한 번 타면 새까매져. <laughs> 이렇게 외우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한 번 타면 새까매져. 어, 알겠습니까? 한 번 타면 새까매져. 이렇게 해서 외우라고 해서 그 뒤로 선생님이 어, 계속 헷갈릴 때마다. 근데 그것조차도 헷갈리면은요, 그냥 이거 증명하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정석 교재에 예쁘게 증명하는 방법이 나와 있긴 한데 뭐 모르셔도 전혀 상관없어요. 쌤도 안 하고 있어. 그렇게. 뭐 그래서 사십칠 페이지 오른쪽에 보면 제곱관계 암기 요령이라고 나와 있는데 그건 그냥 하나의 팁일 뿐이지 뭐 이걸 가지고 뭐 예. 그냥 선생님은 그냥 증명해버리면 되겠습니다. 되겠습니까? 예. 여기 첫 번째 배웠던 삼각함수의 역수관계에 대한 정의가 되겠고요. 이와 관련된 문제가 두 개가 나와 있으니까 예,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